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행한 이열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아르헨티나의 엘찰텐이라는 곳에 와 있고요. 오늘은 세계 미봉 5대 미봉 중 하나인 피츠로이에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. 이 산은 파타고니아의 로고로 사용되는 그 산이 이 피츠로이라는 산이거든요. 그래서 피츠로이 로고로 많이 알려져 있고, 그리고 이제 불타는 고구마라고 해가지고 아침 일찍 가면은 이제 해가 뜨면서 봉을 비추는 그런 장면이 이제 장관이라고 잘 알려져 있어서 이제 오늘은 그곳에 가게 되고요. 지금 지난 며칠 동안 눈이 되게 많이 와가지고 뭔가 혼자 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일행들을 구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동하기로 해가지고 얼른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3시 한 20분 정도 됐고 3시 반에 만나서 이제 출발하기로 했으니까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새벽에 출발하는 거라 살짝 걱정하면서 나왔는데 길이 다 보일 만큼 엄청 가로등이 잘 돼 있네요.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그런 거겠죠? 아무튼 뭔가 출발하기에 나쁘지 않은 조건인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다 같이 모여가지고 입구로 이동하고 있어요. 여기 장갑도 끼고 폴대랑 부츠도 빌려가지고 한번 출발해볼게요. <laughs> 짠. 와, 산 초입에 오자마자 엄청 어두워졌어. 미치겠다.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<laughs> 갑자기 눈이 내려가지고, 원래 아침이면 해가 뜬다는데 뭔가 안 뜰 수도 있을 것 같... <laughs> 지금 뒤에는 해가 뜨고 있고요. 앞쪽으로 피츠로이 그 산 머리가 조금 보이는데, 진짜 이거 랜턴 잠깐 끄고. 아이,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지금 눈이 한참 소복이 쌓여가지고 걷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서 촬영을 하나도 못했는데, 이제 그래도 고지가 눈앞이에요, 진짜. 아이젠 필수. 아이젠 진짜. 왜 아이젠 안 빌려왔을까? 진짜. 사실 어제 갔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빌리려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미 아이젠이 다 나가가지고 아이젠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리턴 시간까지 기다렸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. 부츠 있으니까 괜찮겠지 싶었는데, 와, 안 괜찮아, 안 괜찮아 이거. 와, 진짜 미쳤다. View는 너무 이쁜데 이만큼을 또 올라가야 돼요. 그래도 여기는 그나마 사족보행은 안 해도 돼가지고 다행이긴 한데, 발이 눈에 푹푹 빠져요 진짜. 힘들어.
그래도 이제 한 얼마 남았냐? 한 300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 위쪽까지 얼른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뒤에는 <laughs> 동이 떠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 피츠로이가 보여요. 지금 이제 불타는 고구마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일출이 이렇게 뜨면서 여기를 막 반사시킨 개를 이제 그렇게 부르거든요. 근데 구름이 좀 있어가지고 아직 뭐 해가 안 뜬 것도 있지만 이제 올라오는 시간이라 그렇지만 아직은 이제 그렇게 밝게 빛나진 않는데 그래도 자연광으로 물든 피츠로이, 이 피츠로이 매력이 있네요. 아, 추워가지고 고프로 화면이 안 나오다가 <laughs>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. 그리고 하늘에 지금 달이 떠가지고 여기는 해 뜨고 있고 여긴 달 있고 여기 피츠로이. 아, 조망 진짜 좋아요. 아래쪽으로 호수가 있어가지고 저 호수랑도 같이 찍더라고요. 아, 근데 진짜 열심히 올라왔는데 아직도 도착을 안 해가지고 <laughs> 일단 지금 여기 앞쪽으로 쭉 따라서 가야 이제 도착지가 나온다고 하거든요. 아, 또 천천히 걸어보죠. 그래도 지금 이 <laughs> 눈이 있는데 지금 한 분이 이제 동행분이 빌려주셔가지고 아이들 한쪽을 끼고 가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지금 걱정인 게 벌써 내려갈 때가 걱정돼. 내려갈 때는 진짜 완전 완전 내리막길이어가지고 거의 그냥 썰매 타야 되는 수준이거든요. 돌아방스야 진짜. 그치만 view는 진짜 예쁘다. 아, TMI지만 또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눈이 안 녹을 정도로 추운 거잖아요. 손도 너무 시렵고 발도 너무 시려운데 와 진짜. 그래서 사진은 못 찍고 <laughs> 영상만 이렇게 찍으려고요. 아, 너무 예뻐. 아, 그래도 곧이니까 얼른 또 가볼게요. Vamos. 아, 진짜.
그래도 해냈네요.
Made it. 아, 진짜. 와, 와, 손이 얼었어. 진짜 너무 춥다. 머리카락 언 거 같은데?
얼었을걸요?
와.
호텔 안 가도 되네.
호텔 뭐하러 가? 여기가 천국인데.
<laughs> 와, 진짜 예쁘다. 이거 보세요, 진짜. 여러분, 풍경 진짜 미쳤어. 와. 그래도 너무 멋있다. 이거 안 담긴다.
아, 진짜 새끼발가락이 좀 이상해요. 약간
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? 물 들어갔어요?
몰라요. 약간 뭐라 해야지? 잘 안 움직여.
어떡해.
왜 그래요? 콧물 나와.
무릎이 너무 아파.
와,
이제 유일하게
멋지다.
남자 한 번은 더 끌고 오기 위해서.
멋있어, 멋있어.
유혹당했어.
아, 지금 불타오르고 있어. 불타오르고 있어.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거 보러 왔어요. 와, 진짜 타오른다. 아니야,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감동적이야. 이걸 보러 왔다, 진짜. 못 볼 줄 알았는데 봤어요. 와, 대박이야. 얘랑 찍으려고 사과도 하나 들고 왔어. 따랑 불타는 고구마랑 사과랑 한 장 찰칵. 붉은색이랑 같이 찍고 싶었어. 이제 파타고니아에서 거의 마지막 트레킹인데 다음 저 진짜 설산을 완전 처음 타보거든요. 근데 다 말이 안 나와. 혀가 꼬여. 근데 더 이상 설산을 제가 탈 용기가 없어. 이제 더 이상 안 탈 거야. <laughs> 설산 없어. 아, 그치만 너무 예쁘다. 와, 아, 해가 뜨고 있어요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예쁘다, 진짜. 눈 때문에 세상이 다 하얘가지고 빛이 반사돼서 또 더 예쁜 것 같아요. 감동적. 와, 좋아. 근데 진짜 신기하게 해가 잠깐 떴더니 또 잠깐 살짝 따뜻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, 좋다. 이거 보러 왔지. 와, 멋있다. 네, 불타는 고구마 일출까지 성공. 성공!
아씨, 얼굴이 안 보이는데.
아, 그래요? 아니, 보여요. <laughs> 보일 거예요. 네.
이쯤이 보인다. 아.
아, 네. 지금 빛이 들어와가지고.
네.
제가 지금 <laughs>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눈이 너무 가파르고 미끄러워가지고 전혀 걸어서 <laughs> 내려갈 수 없어요.
아.
넘어진 지가 꽤 됐는데 이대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갈 거거든요. <laughs> 와. 거긴 좀 살 수 있나? 오, 와, 조심, 조심, 조심. 괜찮아요?
전 괜찮아요.
네. 으아! <laughs> 와, <laughs> 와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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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지금 잠깐 이제 그 평정심을 찾고 다시 내려가는 중이에요. 확실히 해가 뜨고 나니까 날씨가 그래도 좀 따뜻해가지고 내려가는 건 훨씬 더 수월해졌고요. 중간중간 아까 새벽에 올라올 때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풍경들이 보여가지고 되게 아름답네요. 눈이 없었더라도 예뻤을 것 같지만 눈이 있는 풍경은 굉장히 이색적이니까 뭔가 평소에 볼 수 없는 풍경이면서도 다르게 멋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눈 쌓인 산이라니. 저는 이제 피츠로이 <laughs> 불타는 고구마를 보고 싶어가지고 무리를 했지만 사실 이런 눈이 이제 쌓여있는 산인 걸 알았으면 안 왔을 것 같거든요. 그치만 결국엔 이렇게 또 보게 되네요. 새로운 풍경들을. 뭔가 지난 산행에서는 그냥 가을을 경험했다고 느꼈는데 이번 산행에서는 진짜 100% 겨울을 또 체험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일주일 사이에 계절이 하나씩 바뀌어가지고 기분이 되게 신기해요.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. 와, 진짜 여기 평원 진짜 눈 덮인 거 너무너무 멋있고 여기 앞쪽에 다리가 하나 있거든요. 여기는 한 사람씩만 갈 수 있어가지고 지금 건너보도록 할게요. 근데 너무 조악하지 않나요? 이 간이 나무 다리가? 저는 뭔가 지날 때마다 약간 염려스러워. <laughs> 무너지진 않을지. 눈이 있어가지고 더 뭔가 만약에 구멍 뚫려 있거나 이러면 어쩌나 약간 이런 생각하면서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멋있다. 진짜 아까 갈 때는 하나도 안 보였는데 지금 내려갈 때 보니까 앞쪽에, 그러니까 뒤쪽에 지금 피츠로이가 완전 잘 보이거든요. 근데 일찍 와서 불타는 고구마 본 건 좋은데 이거를 놓치고 간 거는 약간 아쉽다. 그래서 지금 한번 담아보려고요. 저기 달도 지금 아직도 떠 있어. 멋있는 거. <laughs> 가는 길에 진짜 풍경 너무 예뻐요. 이거 봐봐. 진짜, 진짜 예쁘다. 여기 설산이 진짜 너무 다른 설산들이랑 비교해서 여기 압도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. 눈이 어떻게 이렇게 쌓여있지? 진짜 너무 예쁘다. 제가 가면서 별로 그렇게 트레킹 코스가 안 힘든데 왜 이렇게 힘든가 하고 고민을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앉을 데가 없어. <laughs> 앉을 데가 전혀 없이 계속 그 눈 쌓인 곳만 있어가지고 벤치가 있다 하더라도 전혀 찾을 수 없는 그런 <laughs> 그래서 이제 쉼없이 그냥 쉬더라도 서서 쉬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무튼 순조롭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가는 거는 훨씬 빛도 있어가지고 내려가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아니 나무까지 이렇게 눈이 있는 게 맺혀 있는 게 너무 예뻐요. 지금 이 뒤쪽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고요. 여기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가 아까 아침에 이제 왔던 길이고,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카프리 호수를 보고 내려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 오른쪽 방향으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엘찰텐까지 나가면 돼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Vamos. 이제 카프리 호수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지금 길이 좀 밝아진 걸 보니까 이 앞이 카프리 호수인 것 같아. 와, 근데 진짜 이렇게 눈 덮인 산을 걸어볼 일이 뭐 얼마나 있을까요? 진짜 너무 신기해. 예전에 그 어디더라? 포틀랜드에서도 무슨 호수에 갔었는데 거기 갈 때도 약간 이런 눈이 있어가지고 막 누워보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. 네, 가봐야지. 앞에 있는 것 같아. 와, 깡깡 얼었네. 와, 대박이다. 아, 여기가 카프리 호수예요, 여러분. 와, 저기 앞에 삼봉이 보이네요. <laughs> 뒤에 카프리 호수인데 뭐랄까 지금은 호수가 얼어가지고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. 그 메인 미라도로 보는 길이랑 여기랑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가지고 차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내려올 때 한번 들렸다가 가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되게 멋있을 것 같은 view. <laughs> 푸르렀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 view입니다. <laughs> 와, 생각보다 <laughs> 푹신해. 좋아요. <laughs> 아, 눈침대 좋네요, 여러분. 아, 네, 지금 걷고 걸어가지고 진짜 이제 10km 중에 1km 남았어요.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면 돼요. 지난번에 삼봉 트레킹하고 할만하네? 할만한데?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오늘 눈 쌓인 곳을 10km나 걸으려고 하니까 진짜 쉽지 않다. <laughs> Not easy하다. 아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, 남은 1km도 빨리 내려가서 들어가 봐야겠어요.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. 배고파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남은 여정도 끝까지 한번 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Go go. 진짜 드디어 도착. 너무 힘들었다 오늘. 와, 진짜 대박. 와, 여기 끝나면 지나면 끝. 와, 네, 센데로 라구나 데 로스 트레스. 따라. 아침 3시 30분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1시 반이거든요. 와, 진짜 장장 몇 시간이야? 9시간에 걸쳐가지고 이렇게 끝났는데, 아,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얼른 얼른 숙소까지 다시 가보겠어요. Vamos.